현장에서 들려주는 땅 이야기 오픈마인드입니다. 안성시 개발 현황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고삼저수지 수변개발 사업에서 고삼저수지가 있는데 그 고삼저수지 부근에는 17만 평 관광특구로 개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볼게요. 고삼저수지 수변을 보면은 지금 현재 고삼저수지를 관통해서 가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있죠. 바우덕이 휴게소가 이쪽에 요쪽으로 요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위로 고삼저수지 지금 다리바를 놓고 있습니다. 현재 공사 중에 있는데 이것을 넘어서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삼저수지 부근에 농촌 펜션도 있고요. 포도팜랜드, 그 다음에 연수원, 오토캠핑장, 수상 레포츠, 그 다음에 펜션 플러스 뭐 에스테틱, 그 다음에 포도정원, 낚시 테마공원, 수변 레스토랑, 다양한 저수지를 좀 개발하려고 하는 수변을 저수지 수변을 개발하려고 하는 다양한 계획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보면 고3 호수 수변 개발 사업 기본 계획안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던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17만 평 정도 되는데 27만 평 정도를 지금 스마트 휴게소도 이제 지어지고 있고요. 한 2년 정도 지나면 이게 개통이 되잖아요. 그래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스마트 휴게소가 되면서 17만 평에 대한 고3 저수지 수변을 관광특구로 해서 개발할 예정이다라는 이런 호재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성시에서 굉장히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지금 모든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좋은데 평택에서 안성은요 4개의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그 다음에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이번에 또 2022년에 개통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는 안성 정중앙을 관통하죠. 그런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철도가 없었습니다. 네, 철도가 없어서 굉장히 좀 아쉬웠었는데 이번에 평택 부발간 철도가 바로 안성을 또 관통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가 거의 마무리된다고 들었거든요. 이제 거의 마무리되고 이제 곧 진행될 것 같은데, 이것은 평택 부발간 철도 사업 같은 경우는 평택시장, 안성시장, 용인시장, 이천시장, 그리고 경기도지사, 이게 5분의 각 지자체 단체장들이 모여서 평택 부발철도 건설 조기 하자, 조기로 건설하자라는 추진하는 그 협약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협약식을 보면서 이제 곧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평택 부발선 철도 라인을 좀 보면 평택 포성 쪽에서 출발합니다. 포성 서평택이죠. 서평택에서 포성 안중을 거쳐서 평택에서 또 부발로 이어지는 그런 부분이고, 부발에서는 또 여주, 서원주, 원주, 강릉까지 이어지는 이 철도거든요. 그리고 부발에서는 또 충주 밑에 문경으로 이어지는 그런 라인이 평택 부발선 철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이게 뭐 예전 일이 아니고요. 올해 이게 계획이 됐습니다. 올해 5월 달에 발표가 되면서 이제 바로 좀 추진을 하자라고 해가지고서 이쪽 지역이 지금 안성 구간인데, 여기 고덕 신도시 보이죠? 여기 평택이고요. 평택에서 안성 사이에 보면 스타필드 있고요. 공도 뭐 계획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스타필드 한번 쓰고 공도 쓰고 중앙대 쓰고 뭐 안성시청, 안성 버스터미널 이렇게 해서 쭉 빠진다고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 보면은 그 안성시청 부근에 확실하게 설 것 같아요. 그쪽 부근에 계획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성에는 두 개의 철도입니다. 하나의 철도가 아니라 올해 또 발표한 철도가 또 있습니다. 그게 보면 동탄에서 내려오는 안성, 동탄, 안성, 진천, 충북 혁신도시, 그리고 청주 국제공항으로 이어지는 이런 또 노선이 하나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방송에 나왔던 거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CJB 뉴스 이윤영입니다.
내 돈의 최대 적은 매일 마시는 커피, 쏟아지는 페스티벌.
네, 이렇게 보셨다시피 안성시가 평택 부발선 철도가 개통이 되고, 그리고 동탄에서 이어지는 안성, 진천, 청주로 이어지는 철도가 이어진다면 정말로 안성은 대박나는 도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안성, 앞으로 향후 엄청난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안성 같은 경우는 지금 서쪽으로 공도라든지 이런 그쪽 주변으로 많이 개발이 되어 있는데, 이런 동쪽으로 그 개발이 많이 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좀 이따 지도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안성이 2040년까지 인구 40만 도시를 건설할 TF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좀 한번 소개를 드리는데요. 안성시가 정말로 제대로 일을 하기 위해서 각 담당자를 정해 가지고서 직접적으로 정말 계획적으로 실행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안성발전 TF팀 구성 및 운영해서요. 이제 8개입니다. 안성시 행정타운 조성사업해서 뭐 김병기, 오인섭, 유현복, 김정미, 이종건 이렇게 담당자별로 아예 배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사통팔달 도로교통망 구축, 세 번째로 체류형 관광도시 기반 조성, 그리고 네 번째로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 이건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다섯 번째 도시재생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여섯 번째 평택 안성 부발철도, 이것도 지금 계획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동탄 안성 진천 공항철도, 그리고 여덟 번째 유천 송탄 상수원 규제 해소. 이렇게 TF팀이 워크숍을 해가면서 매월 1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 12월 달에 연구 보고서를 채택을 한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갖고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성시가 예전의 안성시가 아니라 정말로 환골탈태해서 기업형 도시로 가려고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기업이 들어온다 해도 못 오게 막고 이랬던 곳이 <laughs> 안성이었거든요. 저도 예전에 영업하러 나가면은 안성이 정말로 답답하고 그 지역 뭐 주위로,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그 사람들끼리만 어울리고 왜 뭐 저기 외부인들을 그렇게 좋아하고 하지 않는 그런 특징들을 보이면서 안성이 굉장히 보수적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지금은 가면은 여러가지 행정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신속하고요. 그리고 사업 진행하는 것도 도시로 재편하기 위한 사업 진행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이어서 지도를 통해서 안성의 개발 계획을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지도로 보면 이렇게 안성의 형태가 나옵니다. 안성을 좀 보면 도시지역이 이 안성시청 중심으로 보면 공도 쪽으로 이쪽으로 많이 되어 있고요. 좀 자세히 들어가 보면 도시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도가 지금 한 5만 가구 가까이 된다고 얘기는, 5만 명 정도, 네, 5만 명 정도 된다고 들었고요. 그러니까 안성을 크게 좀 작게 해서 보면은 안성에 이쪽이 경부고속도로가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왼쪽으로, 그리고 동쪽으로 중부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그리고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이걸 설명을 안 드릴 수 없는 게 모든 것들이 도로 중심으로 되어 있고 도로가 얼마나 잘 나느냐에 따라서 그곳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물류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도로를 꼭 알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내려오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여기 이쪽으로 여기 고삼저수지를 관통해서 어디로 내려오냐면 안성시청 요 사이에 안성종합운동장과 동신초등학교 있습니다. 요 사이를 지나서 금강면 요쪽에 하나, 요 아래쪽에 장중리, 여기군요. 예, 요 장중리 쪽을 거쳐서 그리고 여기 삼평리 요쪽으로 지나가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IC가 하나, 둘, 그 다음에 요 셋, 그 다음에 이쪽에 네 개가 생깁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생기고요. 그러니까 고속도로가 뭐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그 다음에 여기 뭐죠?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이 네 개가 되는데, 그동안 아까 좀 전에 그 방송에서 보셨다시피 철도가 없어 좀 아쉬웠는데 철도가 이제 생기지 않습니까? 평택에서 오는 이천 부발 쪽으로 빠지는 그 철도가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 동탄에서 내려와서 청주, 진천 청주로 가는 또 한 라인. 그게 대부분 보면 어디 안성시청 요 근처로 간다는 사실이에요. 예, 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 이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여기 300, 그 SK 하이닉스에서 쭉 내려오는 게 이 57번 국도입니다. 이 57번 국도 여기에서 여기 SK 하이닉스가 여기에 들어섰거든요. 예, 독성리, 중릉리, 목신리 그 위쪽에, 예, 요 부분인데 여기서부터 불과 고삼 저수지까지는 한 7km 밖에 안 떨어졌고요. 여기 고삼 저수지에서 이까지 안성시청까지 한번 거리를 재볼까요? 그렇게 여기가 이제 스마트 휴게소가 생기면 이까지 약 8km 정도 되네요. 예, 요까지 보면 터미널 여기 동안성 IC까지는 한 7km가 좀 안 됩니다. 예, 7km가 안 되고요. 종합운동장 한 7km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고삼 저수지부터 안성 시내로 이어지는 게 한 7km 정도, 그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clears throat> 그렇다면 시간으로 보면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안성까지 내려오는 요 325번 국도가 이게 쫙 펴집니다. 지금 거의 다 일자로 펴져 갖고 이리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요 계획도를 아까 보면은 여기에서 고삼 저수지에서 삼성이 사놓은 땅, 이거를 좀 자세히 볼 필요, 여기가 계획도로가 되어 있고 여기서 삼성이 사놓은 그 땅이 또 있죠. 예, 여기서 여기로 들어가면 이쪽인가요? 네, 이쪽으로 들어가면 남풍리 산 15번지 여기 있네요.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삼성이 사놓은 남풍지가 있고 여기가 산 15번지 해가지고서 땅이 있고요. 그래서 좀 그 도시를 좀 자세히 보면 고삼저수지가 있고, 그리고 도시가 어디로 빠지냐면은 볼게요. 좀. 네, 이렇게 이쪽은 안성시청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공도입니다. 네, 공도하고 안성시가 이렇게 시청 주변으로 해가지고서 안성동 쪽으로 해서 많이 개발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이제 그 아양지구, 네, 아양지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위쪽으로 지구단위 계획 해가지고서 또 이제 계속적으로 도시계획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미양면 쪽도 좀 계획이 많이 잡혀 있고 산업단지 쪽으로 해서 예, 다양하게 지금 잡혀 있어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도심이 어디로 가냐면 더 이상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 도심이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네. 대략적으로 좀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내려오는 이 세종고속도로를 좀 봐야 되니까요. 세종고속도로에서 쭉 내려오면은 이쪽으로 종합운동장 사거리 사이 이쪽으로 지금 빠져나가고요. 그리고 장중리 쪽으로, 네, 빠져나가서 서운면 쪽으로, 네, 이쪽으로, 이쪽이 너무한가요? 어디 갔지? 서운면, 네, 이쪽으로 삼평초등학교 있는 쪽에, 네, 이쪽으로 대략 뭐 빠져나간다고 보면요. 네, 여기까지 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로 빠져나가는 곳인데, 이 도로, 그러니까 새롭게 개설되는 325번 국도가 쭉 펴져 가지고서 SK하이닉스에서 내려오는 이 도로가 쭉 펴져 가지고서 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주변에 있는 붙어 있는 땅들은 정말 유심하게 잘 봐야 되겠고요. 이쪽이 이제 쫙 그 도로가 이제 4차선으로 넓혀지다 보니까 이쪽이 물류의 또 중심이 될 수 있는 라인이 되겠죠. 안성의 도심으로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자세히 여기를 좀 관찰해 보면 이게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 왼쪽으로 가게 되면 땅값이 굉장히 많이 비싸고요. 도심이 이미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도 가만히 보면 도시, 이게 농업진흥구역, 진흥지역이지만 농업진흥지역 내에 또 보면은 농업진흥지구가 있고 농업보호구역이 있잖아요. 지역 내 농지법에 따르면 이쪽은 벌써 이미 도시지역 내에 생산녹지로 되어 있으면서 농지법에서는 농업진흥지구로, 농업진흥지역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향후에 보면 도시가 계속 팽창하면 이쪽도 그 절대농지지만 이 절대농지도 지금 막 풀어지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안성종합터미널이 생겼죠. 이쪽으로도 보면 여기 동신초등학교가 있고 여기가 또 종합운동장 사거리가 있습니다. 이 사거리를 빠져나와서 요 근처에 동안성ic, 안성맞춤 IC가 생기는데 요게 또 38국도입니다. 38번 국도 주변으로 이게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쪽 주변이 굉장히 좋아지리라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안성터미널이 있고 이쪽은 이미 값이 도심이기 때문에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절대농지이기 때문에 빨리 뭐 이게 도시계획이 잡힌다든지 그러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최단기로 본다면은 앞으로 2년 뒤에 이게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된다면 38국도가 만나고, 조금 더 지도를 줄여볼게요. 자, 38국도가 지나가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철도가 서울 평택에서 부발로 이어지는 철도가 이 근처에 생기고 하면은 이쪽으로 더 팽창해 갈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보면은 벌써 여기는 얼마나 잘 돼 있냐면 종합운동장 사거리에 보면은 제가 여기를 한 두 번 갔다 와 봤는데요. 안성시 종합운동장이 있고 배드민턴장이 있고 국민체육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야구장도 있습니다. 보조구장, 야구장, 이쪽에 체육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거는 어느 시에 보더라도 이렇게 정말로 편의적인 시설이나 체육시설이 잘 돼 있으면 이 주변에 당연히 아파트라든지 이 주변에 전원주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여러 지역에 이런 지역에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하겠지요. 그래서 이쪽 지역은 분명히 개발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약간 아직까지 시골 같은 느낌이 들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쪽은 밀려옵니다. 도심에서 계속적으로 밀려오고 철도가 개설이 되고 뭐 이렇게 뭐 여기 또 IC가 되고 이러면 이쪽 주변에는 또 물류에 또 상당히 좋은 이점이 있기 때문에 기업들도 들어올 뿐만 아니라 이 위주로 도시개발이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가보면 이쪽에 그렇게 땅값이 높진 않습니다. 다른 평택이라든지 어떤 화성이라든지 이런 쪽에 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은 땅값이기 때문에 이 주변을 유심하게 보는 것도, 제가 유심하게 본다는 것은 저평가된 지역이기 때문에 뭐 10년을 기다리고 20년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한 3년 안쪽만 보더라도 아마도 이게 개통만 되면 세종간 고속도로가 딱 개통되자마자 이쪽은 땅이 거의 바닥나지 않을까. 예, 자기가 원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땅이 거의 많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매수 타임을 정한다면 지금쯤 이 주위를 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38번 국도를 중심으로 해서 종합운동장 사거리 쪽으로 요 밑으로 내려가는 신양곡리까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위쪽으로 요 라인들을 좀 자세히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위쪽으로 보면 고3 여기, 그러니까 고삼 저수지보다는 사실은 이 동안성ic 쪽이 사실은 조금 더 접근성이라든지 도심에서 양호하기 때문에 여기가 더 빨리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고삼저수지 쪽은 워낙 가격이 낮기 때문에 이쪽 주변도 투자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조금 더 안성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정보를 파악하고 공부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